저는 사실 어, 얼마 전에 지난주였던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이렇게 주님과의 이 묵상의, 묵상 중에 대화를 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아마 제 영상에도 나갔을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는 그 영상을 제가 감동받은 말씀을 영예학교 학생들과 나누었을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저랑 이렇게 한 짧은 대화가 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바람에 제가 그 대화를 모두 여러분께 밝히지를 못했어요. 이제 오늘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됐나 봐요. 밝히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제가 밝힙니다. 주님께서 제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거룩하니 제시카 너도 거룩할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에 제 스스로가 알았습니다. 나는 거룩한 존재가 아니구나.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거룩한 존재가 되지 못하는구나를 제가 깨달았어요. 한순간 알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님께 여쭈었어요. 주님, 저는 거룩이라는 그 말의 단어는 알지만 그 말의 참뜻을 저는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이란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제게 알기 쉽게 알려주세요 하고 제가 그렇게 주님께 질문을 하였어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제 영혼육이 온전하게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잘 알아듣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면서 아우 네, 아멘 그렇게 하겠어요? 전 그렇게 말씀하고 싶지 않았어요. 주님께서는 말씀을 아껴 하시는 분이세요. 주님과 대화를 할 때 그렇게 많은 말씀을 하지 않으세요. 비록 짧은 말이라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즉 성령님의 임재가 있는 그 음성에는요, 말씀에 거대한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인간으로서 피조물로서 거역할 수 없는 강함과 음위하심이 그 말씀에 녹아 있어요. 그래서 괜히 잘 이해도 못하면서 이해하는 척하면 안 돼요. 그때는 주님께 다시 여쭈어 봐야 돼요. 말, 그러면 주님께서 늘 말씀을 해주세요. 말씀을 통해서 아니면은 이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으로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그렇게 이제 주님께 여쭈어 봤을 때 주님께서 제게 뭐라고 하셨느냐면은 악을 멀리하는 것이 거룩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그전에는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면은 제가 선한 일을 많이 하면은 그게 거룩한 게 사는 줄 알았어요. 물론 그 말이, 그 생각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날 제가 주님과 한 그 대화는 그 당시에 이 제시카에게 맞는 하나님으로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영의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 말씀을 저에게 맞춤되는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악을 멀리하는 것, 바로 그것이 거룩이다 그러셨어요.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이, 아, 나의 이 악, 입으로 나오는 모든 악한 말을 하나님 안에서 제거를 하여야 되겠다 하는 결심이 문득 들었어요. 그리고 내가 악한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들을 다 지금이라도 노력하여 지워버리고, 악이 나에게 이렇게 전염처럼 이렇게 더러운 오물처럼 나에게 이렇게 옮겨올 때에 그것을 내 마음을 지켜야 되겠다. 내 육신을 악으로부터 지켜야 되겠다. 나의 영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의 영을 이 악함의 그 센 파도로부터 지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거룩함의 참뜻을 잘 모르고 살고 있구나. 여러분, 선한 일은요, 자선사업가도 해요. 그리고 선한 일은요, 사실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도 해요. 예수 그리스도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도 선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무엇이 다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그 선한 일을 해요. 그러나 자선사업가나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여러분 다른 종교 믿는 사람들이 뭐 선한 일 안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불교, 뭐 힌두교, 뭐 유교, 모든 다른 교 믿는 사람들이에요. 때로는 우리 크리스찬보다 더욱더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사는 사람들 있어요. 뭐 그렇다고 선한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이라는 것은 악을 멀리하고 마귀가 주는 그 유혹, 그리고 세상이 제공하는 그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리고 내 이 마음이 막 원하는 이런 그 세상으로 향하는 열망들, 그런 것들로부터 나의 영혼육을 지킬 때에 그것이 거룩한 삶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주님 앞에 이렇게 깊은 묵상으로 들어가면서 여러분, 다른 사람은 모르겠어요. 제가 깊은 묵상으로 들어갈 때는 사실 저는 금식을 하지 않으면 힘들어요. 다른 거룩하게 사시는 목사님이나 성도님들은 그냥 주님 하고 이러면 착 부르면 주님께서 그냥 막 대화를 해주시고 막 주님께서 뭔가 이렇게 성경의 말씀을 풀어주시고 뭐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이런 이 나이롱 목사 같은 별 볼 일 없는 정년퇴직한 평범한 이 제시카 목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묵상, 깊은 묵상으로 가려면 우선 일단 금식을 저는 해야 돼요. 그래서 제 이게 배고픈 이런 소욕이 식욕, 성욕, 뭐 그런 것은 이렇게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본능이, 본능이 열망하는 것들이잖아요. 거기에서 제 스스로를, 제 마음을 주님께 가까이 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조금이라도 이쁘게 보이려고, 어, 그렇잖아요. 주님께서 뭐 내가 하늘에 계신 주님께 돈을 탁 드린다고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인간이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빌려 쓰는 것밖에 안 되는데 마찬가지예요. 남편, 자식, 부모, 주님께서 빌려주신 것들이에요. 그래서 언젠가 때가 되면은 주인에게로 도로 돌아가는 자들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고 물질이고 권세고 뭐 그 모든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금식을 하고 주님 앞에 이렇게 방언으로 저는 많이 기도를 해요. 방언으로 이렇게 한 삼십 분, 한 시간을 기도를 하다가 보면은 어느 한순간 회개가 주로 나와요. 회개 기도를 해서 내 마음을 정결하게 주님 앞에서 회개를 하고 나면은 주님께서 제게 아주 간결한, 그러나 아주 엄위한 그런 말씀을 이렇게 주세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의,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 공짜가 절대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금식 안 해도 이 말씀을 <laughs> 들으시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실 저 오늘도 이게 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이미 아침부터 먹고 싶은 게 많았지만 <laughs> 참고, 아유, 정말 어저께 가게 가서 치즈케이크를 하나 사갖고 왔는데 그 치즈케이크 얼마나 맛있게 보이는지. 그렇지만 내 마음속에 아니야, 주님께 정말 깊은 기도를 하고 주님과의 교제를 하고 그 다음에 저 치즈케이크를 먹어야지. 내가 그냥 저 케이크부터 먼저 먹고 내 육신부터 먼저 배불리고 난 다음에 어, 주님과 대화하기는 좀 내가 너, 너무 주님께 미안한 것 같아 하는 이 그 제시카의, 제시카 어, 윤 목사만의 그 주님께 잘 보이고 싶다는 그 얄팍한 마음, 주님께 상달, 주님께 이렇게 주님께서 받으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laughs> 주님 앞에서는요, 그냥 이쁘게 보이는 게 가장 잘하는 짓이에요. 주님 앞에서는 그냥 가장 불쌍하게 보이는 것이 <laughs> 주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거예요. 즉, 이 말씀은 주님 앞에서는 교만한, 교만한 것처럼 그냥 배불리 먹을 거 다 먹고 그냥 남에게 베풀어 주지도 않고 교만하고 오만하고 방자한 그 자신의 그 왕좌 안에 지가 앉아 있을 때는 주님께서 절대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 하나님께로부터 그런 이제 음성의 그 대화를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엔요, 정말 제 마음속에 평강으로 가득 차요. 평안한 마음이 있어요. 이 세상에 정말 지진이 난다든지 무슨 뭐 명왕성이 떨어진다든지 지구에 뭐 각양각종의 그 어떠한 재해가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가엾은 한 영혼을, 제시카의 영혼을 권고하시리라, 기억하시리라 하는 그것을 믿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환경에 요동하지 않는 평강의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